히히, 월요일. 주변에 출근하는 사람이 있다면 응원해주세요. 학교 다닐 때가 행복한겨. 아, 근데 초심을 되찾아야겠네. 첫 출근할 때는 감사하고 기뻐서 웃으면서 출근했는데 오케이, 저 화요일은 감사한 마음으로 더 밝게 가볼게요. 다들 주말은 잘 보내셨나요? 저는 주말이 완전 알찼어요. 토요일은 남양주 갔다가 공주 가고 일요일은 공주에서 가족들이랑 시간 보냈어요.
너무 피곤하지만 얼른 또 잘하고 올게요.
월요일이니까 화사하게 안녕 하고 바로 눈 질끈 감아버리기. 점심시간 계란 3개 바나나 요플레 먹었어요. 삶은 계란에 불닭소스 진짜 최고예요. 이따 저녁에 또 맛있는 거 먹을 거라서 조절해야 돼요. 저 주말에 완전 닭볶음탕, 돌짜장, 등갈비, 곱창전골, 집밥 등등 너무 많이 먹었거든요. 혹시 바쁜 상황일까봐 자체 단축 식사했어요. 식곤증 즐기며 빠르게 양치해주고 퇴근까지 무사히. 진짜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하고 돌자마자 광대 씩 올라가요. 집 가기 전에 마트 가기.
안녕하세요.
신나네 신났어. 이 정도로 좋아하는 줄은 저도 처음 알았어요.
아니 역시 퇴근하니까 너무너무 신나네요. 오늘은 어땠냐면요. 주임님이 신혼여행 가셔가지고 되게 걱정 많이 했는데 그런데 나름 잘 마무리된 것 같아요. 얼른 집 가서 치즈 등갈비 먹을게요. 안녕!
드디어 테이블 왔다. 테이블 설치 먼저 할게요. 박스 진짜 커요. 봐도 봐도 모르겠는 설명서 골똘히 봐주고 그래요, 감 잡았다. 물티슈로 깨끗하게 닦아줘요. 쓰레기, 아이고. 분리수거 잘했어요. 이제 저녁 준비하기. 콘옥수수 상하기 전에 소진해야 돼요. 콘치즈 go go. 엄마가 등갈비 해주셔서 덕분에 저녁 메뉴로 당첨됐어요. 정말 맛있겠다. 일단 콘치즈 접시에 깔아서 녹여주고 그동안 간장 베이스 등갈비에 불닭소스 뿌려줘요. 왔다 갔다. 헤헤, 이렇게 먹을게요. 메뉴가 좋아서 맥주까지. 이게 행복이지. 행복하게 사는 게 뭔지 정답은 모르겠지만 별일이 없고 맛있는 거 먹고 내 시간이 있고 좋은 사람이랑 시간 보내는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살다가 또 바뀔 수도 있어요. 자주 행복 느끼는 게 중요하다는 것만 기억하자고요. 두구두구두구. 아니 진짜 맛있어요. 제가 뼈를 적극적으로 막 씹으면서 먹는 스타일이 아닌데 이건 진짜 헤헤 좋다. 저 근데 살짝 감기 기운 오려고 해서 이거 먹고 얼른 자려고요. 잠이 최고요. 맥주도 바로 설거지 고고. 저 진짜 놀라워요. 대학 시절에는 미루는 게 대부분이었는데 어른 된 거냐고. 근데 어른이긴 한데 화요일 아침에 편집하고 있고 저 근데 9시에 자서 6시에 일어났으니까 9시간 잤어요. 잠이 최고예요. 왜냐하면 진짜 몸이 달라요. 이제 출근 준비하러 가볼게요. 이따 만나요. 다들 파이팅!
오늘의 OOTD. 9시간 자서 개운함이 남달라요. 근데 준비 늦게 시작해서 시간이 없다. 그치만 도시락 준비 포기할 수 없어서 킵 고잉. 오이 껍질 벗겨주고 깍둑 썰기 go go. 오이 비빔밥 챙겨가게요. 강개밥에 오이 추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계란 후라이랑 떡갈비도 구웠는데 급하게 하느라 오늘 눈 오는 날이니까 다들 늦게 오시겠지? 깨까지 뿌려주고
짜잔. 빨리 빨리 빨리.
시간 없어서 코트 안 입고 뛰어가요. 그래도 아침부터 뛰니까 기분 좋다. 회사 근처에서는 빠른 걸음. 히히, 역시 눈 오니까 다들 늦게 오시나봐요. 기분 올리기 위해 달달이 먹어주고 드디어 점심시간. 어머, 얘 색깔 참 곱다. 배고파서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별미예요. 아삭하고 고소하고. 이 떡갈비도 진짜 맛있어요. 퇴근하고 엘베.
오늘도 퇴근 잘했어요. 아, 근데 좀 짜증나는 일이 있어요. 말할 순 없지만. 말하자면은, 말을 이어서 하자면, 이게 살짝 뭔가, 야, 뭐야, 스키차네. 아니, 아이고, 그냥 직장인이면 다 받는 그런 스트레스인데, 그래도 이제 퇴근했으니까 밥 먹고 쉬면은 뭐 나아지겠죠?
옷 갈아입고 바로 저녁 준비해요. 요즘 요리하는 게 힐링이에요. 아침에 남은 오이 썰어두고 양배추 잘라줘요. 찜기에 찔 거예요. 오늘 양배추 쌈밥 먹을 거예요. 엄마표 장조림도 금방 익도록 살짝 분리해주고 쌈장도 만들어요. 장조림 데워주고 밥 얼른 해주기. 넉넉하게 해서 얼려두려고요.
나중에 햇반처럼 금방 해먹기 좋아요. 밥솥에서 바로 씻으면 코팅 걱정되지만 너무 귀찮아. 물기 닦아주고 이히 밥아 얼른 되라. 그때 동안 쉬어야징. 금방 익었네요. 미리 설거지도 조금 해놓기. 이래야 이따 덜 힘들어요. 점심 먹은 지 딱 6시간 되니까 배고프네요. 아이고, 밥 참 잘 됐다. 잘 섞어주고 헤헤, 이렇게 먹었어요. 야무지다 야무져. 오늘 하루도 고생했다 은수야.
여기에.
얼른 먹고 어제처럼 많이 자서 힐링해야겠어요. 양배추에 밥, 장조림, 쌈장 올려서 한 쌈왕.
내일 점심은 뭐 챙겨가지? 된장찌개도 엄마가 해주셔서 편하게 차려 먹는 저녁이에요. 제가 식빵 있어서 점심 도시락으로 샌드위치 챙겨갈까 고민 중이에요. 나를 위한 요리를 해먹는 게 정신건강에 좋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요즘 실감해요. 갈비사이다 덕분에 다 먹었어요. 밥도 소분해놓고 쉬자. 오늘 스트레스 받다가도 목요일날 월급날이라는 것만 생각하면 광대 씩 올라가요. 헤, 내일 또 밝게, 이럴 때일수록 더 밝게 가볼게요. 파이팅! 내일 점심 도시락 챙기기 가자. 부산에서 온 고모의 사랑이에요. 할머니가 나눠주셔서 2개 챙겨왔지롱. 내일 점심은 참외랑 계란 샌드위치해서 갈 거예요. 계란 한 판 얼른 소진해야 돼요. 참외 담아주고 삶은 계란 하나 까기, 흰자랑 노른자 분리해줘요. 2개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하나 더 삶았어요. 탁탁 깨주고
아, 뜨거워.
다시 침착하게
아, 뜨거워!
흰자는 다져주고 노른자랑 다진 흰자에 마요네즈 넣어요. 설탕, 후추도 잘 섞어주고 식빵 한쪽 면에는 딸기잼 발라줄 거예요. 한쪽에는 계란 샐러드 올리기. 잘 펴주고 합체!
아이, 됐다.
먹기 좋게 랩으로 감싸줘요. 환경오염도 생각했지만 통이 없네. 칼이 잘 안 들어서 잘 잘릴지. 이렇게 단면 봤는데 너무 웃기고 귀여워요.
와.
뿌듯하다. 수요일 아침 성공으로 한 발짝. 이렇게 챙겨갈게요. 너무 배부르려나? 오늘의 OOTD.
오늘도 얼른 잘하고 올게요.
그리고 오늘은 춥다니까 코트 입자. 5분 거리긴 한데 감기 기운 오려고 하니까. 8시 15분. 빨리! 오, 공기가 진짜로 차갑네요. 고등학생들 참 많다. 나도 이날도 적게 잔 편은 아니어서 상태 좋아요. 오늘도 뛰어가기, 뛰면 기분 좋아요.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은수씨. 헤헤, 점심시간이에요. 과장님, 저 그냥 사진 찍는 거예요.
네, 어제.
과장님 식사하고 나가셔서 후다닥 찍어봤어요. 저 이래도 괜찮겠죠? 뭐 일하는 거 찍는 건 아니니까 괜찮겠지라는 생각하며 찍고 있긴 해요. 아니 근데 이거 식빵 두 쪽이다 보니까 너무 배부르네. 참외도 먹기.
참 맛있다. 갑자기 구독자분들 생겼다는 게 떠올라서 흐뭇했어요. 참 감사합니다. 퇴근했나 보다. 아니 진짜로 상사분들이랑 인사하고 딱 문 열고 나오잖아요? 그럼 광대가 싹 올라가고 와 소리 지르면서 달리고 싶어요.
오늘 하루도 무사히 마쳤고 오늘은 짜증나는 일 없이 되게 좋았어요. 손님 많아서 바빴는데 그래도 행복한, 뭔지 아시죠? 어제 빨래 널어서 완전 집이 완전 습하네요. 오늘 저녁은 뭐 먹지? 뭐 먹을까요, 저? 그리고 내일은 월급날이니까 내일은 고기 사 먹을까요? 일단 옷부터 갈아입고 생각해볼게요. 오늘 하루도 고생했어요.
사장님이 오늘 청소하는 날이라고 하셔서 저도 청소기 돌려요. 있는 반찬 전자레인지 돌려서 간단하게 차리기. 청년도약 적금 알아보면서 공부하다가 6시 반에 저녁 먹어요. 내일부터인데 저는 일하니까 점심시간에 신청해야겠어요. 그리고 이제 돈 모아야지. 아니 근데 제가 진짜 설레고 행복해지는 때가 있거든요. 그게 언제냐면요. 바로 2년 뒤에 발리 갈 생각할 때예요. 아직 비행기 티켓을 끊은 건 아니지만 그때 되면 연차 쓸 수 있는 시기일 것 같고 작년 여름에 발리가 너무 행복했거든요. 이런 행복도 있구나를 느끼게 해줬던, 어떻게 될지 확실하진 않지만 상상만으로 기분 좋으니 일단 그거면 됐다. 최근에 책을 읽다가 나라는 사람은 기억의 종합체라는 이야기를 듣고 더 많은 경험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안녕. 아, 늦게 일어났다. 촉박해. 5번가? 일단 이불 정리 고고. 점심 챙기자. 간단하게 먹고 싶었어요.
네.
시리얼 전날부터 먹고 싶어서. 후다닥 챙겨주고 그냥 이대로 갈게요.
다녀올게요.
아이고, 등교하는 고등학생들 참 많다. 저도 빠르게 가졌어요. 들어가기 전에
도착했어요. 오늘도 잘하고 올게요. 와, 오늘도 파이팅. 저 오늘 스벅 쏘려고요.
금방 점심시간. 시리얼 참 맛나다. 점심시간 귀해요. 빨리 먹고 바로 내려가야 돼요. 그래도 목요일이니까 금방 가겠다. 너무 졸려요.
아니, 오늘 진짜 바빠요. 너무 손님이 많고 너무 바빠요. 바빠. 근데 오늘 고기 먹을까 생각 중이에요. 이것도 먹어야 되는데 배불러요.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이거 봐봐, 눈이 뭐 생각할 때마다 눈이 이렇게 한번 갔다가 생각하고 다시 돌아오고. 왜 그런 걸까요?
음료 많이 사서 이 귀요미 볼펜도 안 나봐요. 날도 좋아서 퇴근하고 마트 가기. 이런 날씨 귀해서 즐겨야지.
아니, 끝났는데 뒤에 누가 계셔서.
풍경 너무 좋다. 힐링이에요.
끝났어요. 아니, 마지막에 실수 하나를 해서 진짜 아찔하긴 했는데 그래도 내일 잘 수습하면 될 것 같고 내일은 더 정신 차려서 화이팅해서 해볼게요. 이제 노브랜드 가고 있어요. 산책 겸.
노브랜드 도착. 대박. 아니, 저 여기에서 대학교 선배님 봤어요. 세상 참 좁다. 근데 얼굴만 아는 사이여서 자연스럽게 물건 보는 척 했어요. 뭐요? 구경하다 보니까 한가득. 보라색 잘 봤네. 들기름 막국수도 땡겨서 집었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알배추랑 와사비 사러 다른 마트 왔어요. 집 가는데 15분 걷기.
너무 힘들어요.
지쳤네 지쳤어. 노을 보면서 잠시 충전하고 그러다가 저번에 맛있었던 빵집 들르기. 그리고 저 콘치즈빵이 정말 맛있어요. 어머어머. 배고프고 너무 고단해서 길빵. 이거야. 제가 소세지빵 좋아해서 정말 취향 저격이에요. 즐겨.
저 장 보고 이제 빵 먹으면서 왔는데 머리 왜 이래. 너무 힘들어요.
바로 저녁 준비하기. 오늘은 오리 배추찜 해먹을 거예요. 그래, 월급날에는 고기지. 본가에서 가져온 오리고기예요. 정말 간단한 게 이렇게 넣고 찌기만 하면 된답니다. 참소스 와사비도 준비. 안되겠다. 아니 왕. 당충전 안되겠어요. 눈 감고 먹방쇼. 금방 익었네요. 따다. 먹기 좋게 한입 크기로 잘라주고 살짝 갑갑한 부분. 배속하니까 속 시원하네. 은수야, 한 달 동안 고생했다. 어머, 너무 맛있잖아. 빠질 수 없는 불닭소스. 금방 다 먹고 바로 눕기. 이날 폰 엄청 하면서 쉬다가 1시에 잤답니다. 6시간 미만 잔 날. 그치만 금요일이지롱. 이때가 8시 10분인데 도시락 포기할 수 없어서 진짜 빠르게 챙기기. 배속 아니고요. 프렌치 토스트 하려고 며칠 전부터 벼르고 있었어요. 양은 식빵 한 장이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얍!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익는 동안 남은 식빵 소분하기 얼려두려고요. 히히, 야무지다. 바쁜디 안 들어가니? 어허. 그렇지. 후다닥 자르기까지. 20분에 나가서 30분까지 가려고요. 설탕 필수로 뿌려주고 뚜껑 후다닥 닫기. 종이 가방에 담아줘요. 퇴근하고 바로 터미널 가려고 짐도 챙겼어요. 아! 아유, 바쁘다.
저 살짝 멋진데요. 점심 먹을게요.
이렇게 먹어요. 요거트, 비요트 같은 건데 은근 맛있어요. 오늘 단축 식사해야 돼서 마음이 급해요. 프렌치 토스트 먹어보자. 근데 맛이 그냥 그렇네요. 계란물에 우유를 안 넣고 메이플 시럽 추가했었어야 돼요. 다음번에 더 맛있게 하기로 하고 우유 드링킹.
저 오늘은 끝나고 공주 갈 거예요. 그다음에 엄마랑 야장 같은 데서 간술하려고요. 완전 불금 보낼게요. 그리고 저 청년도약적금 신청하려고요. 청년도약적금 신청하고 올게요.
퇴근하고 버스 기다리기. 아주 쩔었네 쩔었어. 그래도 퇴근하니까 기분 좋은 상태예요. 자리 생겨서 참 감사했어요. 좋다. 아마도 천안 사람 너무 많아요. 앉아서 기다리다가 배고파서 성격 파탄 날 것 같길래 서둘러 빵 사러 왔어요. 이히, 냄새 제일 안 날 것 같은 빵으로 골랐어요. 조금만 먹을게요. 공주 가서 푹 쉬고 힐링해야지. 그래야 빵 먹고 힘내자. 오, 짭짤하고 맛있어요. 아직 옆자리에 사람 없으셔서 너무 좋았어요. 뿌이. 공주 도착. 이 분위기 고즈넉하도 너무 좋아요.
엄마.
아이고, 임공주 씨, 거기 서 있으면 차를 못 타요.
예. 아, 그래? 엄마, 나 배고파. 빨리. 배고파.
얼른 타시오.
아, 엄마, 우리 뭐 먹을까? 나 매콤한 거 먹고 싶어.
그 폭삭 속았수다에
나 박보검, 나 그니까, 나 딱 그 말 할래 했거든. 그래, 나 박보검 같은.
관순가 이름이?
잠깐만, 관식이?
관식이 같아.
아, 나 관식이 같은 사람 제발. 나 그래서 평생 소원이야. 관식이 같은 사람 제발요, 제발. 그래서 옷 갈아입고 내려왔는데.
닭발 먹고 싶어서 여기 와봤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월급 받고 급여 명세서 프린트해 와서 엄마한테 이것저것 물어봤어요.
오. 3,960원?
선배님, 돈을 잘 많이 모을 방법도 고민했어요.
이게 이건 거, 그건 거고.
드디어 금요일이에요.
그러니까 어, 맞아요. 그래서 집 의당농약까지 안 나와도 돼요.
저 닭발 먹으러 왔어요. 저 닭발이랑 순두부 쫄면 엄마랑 같이 먹고 한 주 마무리 잘 해볼게요.
시간 안 걸려. 2분밖에 안 걸려. <laughs> 거기 계셔요.
다들 한 주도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뭐하러 나오셔? 거기 있으면 네.
잘 나와서 예쁜 척도 고고해주고 주먹밥 만들기.
예, 예, 예.
뜨거워서 호호. 저 맨날 혼자 밥 먹고 묵언수행 주로 하다가 이렇게 엄마랑 수다 떠니까 너무 좋았어요. 언젠가 3일 연차 쓰고 여행 갈게요. 동그리
동그라.
닭발도 나왔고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이제 먹자.
와.
대전의 설리닭발이 진짜 대박이긴 한데 오랜만에 대전 가고 싶네요.
네.
그래서 문자를 안 보는구나?
근데 저는 초등학생 때부터 너무 많이 가서 그냥 제 동네 같아요.
내 임유년은 어머,
대학교도 대전이고.
우와. 와, 감사합니다.
아우, 아우, 감사합니다.
우리 딸 술 안 드시면 음료수라도 어떻게 하나?
저희 맥주 하나 시키려고.
아니, 저 맥주 먹, <laughs> 저희 맥주 먹을 건데요.
<laughs> 사장님 맥주 한 병 주세요. 카스로 주세요. 와. 타이밍 딱 좋다. 와, 계란찜 대박. 진짜 맛있겠다.
와,
냄새부터 고깃집 계란찜. 기분 내기 맥주 따라주고 뒤늦게 기울이기. 늦었다.
어머, 이렇게 줄 알았네.
거품 와.
여기 고생했다.
근데, 그냥, 고생한 우리 은수를 위하여.
일주일 동안 고생했어요. 야, 이 부장님도 고생하셨어요.
네. 이 또한 지나가리니.
그래, 내가 일 잘해봐라.
몇 달 됐어? 2달 됐어?
두 달도 아직 안 됐어.
2달 아직 안 됐잖아. 그래도 너무 잘하니까.
잘 먹겠습니다.
오, 이거 언니 먹고 싶었어.
와, 이거 대박이다.
순두부 쫄면 쫄면 안 질기고 부드럽고 완전 별미예요.
오,
다 먹고 집 도착. 동생이 데려다줬어요. 작은 일에도 까르르. 이제 푹 쉴게요. 다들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다음.